나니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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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큰일 났대. 어머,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 일을 어쩌면 좋노. 우리가 흑마법에 걸려서 얼굴이 사라져버렸어. 제가 도와줄 일이 없을까요? 방법이 있긴 한데. 뭐예요? 말을 해봐요. 도와줄게요. 여기 비어있는 곳에 우리의 얼굴을 채워서 그려주면 우리가 제대로 돌아올 수 있어. 나니맘, 시간이 없어. 얼굴이 영원히 사라지기 전에 빨리 그려줘. 알았어요. 똥손이지만 힘내볼게요. 친구들 안녕. 장난감 세상의 나니랑이에요. 오늘은 신비의 내 맘대로 색칠놀이를 들고 왔어요. 우와, 이거 내 맘대로 그리고 색칠하는 건가 보다. 빨리 살펴볼까요? 책 안쪽을 살펴보면은요. 먼저 신비의 내 맘대로 색칠놀이를 재미있게 즐기는 방법이 나와 있네요. 그리고 멋진 스티커들이 나와 있어요. 페이지가 적혀 있는 걸 보니 해당 페이지에 붙여주면 되는 건가 봐요. 뒤쪽에도 멋진 스티커들이 있고요. 우와! 이렇게 신비와 금비의 얼굴이 사라졌군요. 여기에다가 얼굴을 그려주면 되나봐요. 조금 이따 예쁘게 그려줘야겠어요. 이번 장에는 하리와 두리의 얼굴도 그려주는 페이지가 있네요. 우와! 강림이 얼굴도 없어졌네. 그리고 가은이도 그려줘야 되는군요. 주인공들의 얼굴을 모두 그려줘야 하나봐요. 이번 장에는 샌드맨과 구묘기의 얼굴을 그려주는 페이지도 있고요. 어? 백이제부문 얼굴이 있네요. 여긴 어떤 옷이 잘 어울릴지 멋지게 디자인하고 색칠해주면 된대요. 악창기의 얼굴도 그려줘야 하고요. 여긴 윙크를 하는 악창기를 그려주면 되나봐요. 여기는 이무기에게 어울리는 물건을 그린 후 자유롭게 색칠해주는 페이지네요. 다음 장은 오! 야적이의 얼굴을 그리고 색칠하는 페이지, 도플갱어가 똑같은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도록 색칠해주는 페이지도 있네요. 여기는 벨페고르의 얼굴도 그려주고 지팡이를 대신할 만한 물건을 그려주는 페이지고요. 어, 여기 벽슬렌더인데 벽수기의 얼굴이 사라졌어요. 벽수기의 모습을 자유롭게 그린 후 색칠하면 되나봐요. 이번 페이지는 가짜 귀신 꼬리잡기. 중간중간에 가짜 귀신이 있는데 찾아내면 되나봐요. 오! 나니와 나니맘이 좋아하는 미로 찾기도 있네요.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는 사름쟁이의 얼굴도 그려주면 되고요. 기품 있는 모습을 유지해야 하는 충목기를 멋지게 색칠해주면 되나봐요.
반바지만 입고 있어서 너무 추운 웬디고에게 따뜻한 옷을 입혀주는 페이지도 있고요. 상대를 금으로 만들어버리는 눈을 가진 자간, 이제 그런 눈이 아니라 다른 멋진 눈을 갖고 싶대요. 그리고 비명동산의 마스코트 토명귀, 좋아하는 풍선 모양을 자유롭게 그리고 색칠하면 되는 페이지고요. 기계 속의 방랑자 정목기도 있네요. 눈동자와 입을 새롭게 그리고 색칠해달라는군요. 도깨비 방망이가 사라진 만티두억신이도 있네요. 무섭지 않은 재미난 도깨비 방망이를 그리고 색칠해달라는군요. 오! 이 페이지에는 예언의 집행자 오피키언이 나와 있네요. 그런데 오피키언이 세상을 멸망시키기 싫다는군요. 희망을 주는 예언기가 될 수 있도록 완전히 새롭게 그리고 색칠해달라는군요. 우와, 여기는 달라진 모습을 찾는 페이지예요. 모습이 달라진 귀신을 찾아서 동그라미 하라는군요. 재밌겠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나만의 귀신을 그리는 페이지가 있고요. 으아! 아까의 정답이 나와 있군요. 보면 안 돼! 자, 그럼 얼굴이 사라져버린 신비와 금비의 얼굴을 빨리 그려줘야겠어요. 신비는 얘들아 큰일 났어. 그동안 도넛을 너무 먹었더니 충치가 잔뜩 생기고 말았지 뭐야.
Nope.
치과에 가기 싫어하는 내 표정을 그리고 색칠해줘. 아, 신비는 치과에 가기 싫은 표정을 그려주면 되나봐요. 물론 마음대로 그려도 되지만요. 자, 그럼 나니맘은 치과에 가기 싫은 신비의 얼굴을 그리도록 해볼게요. 어떤가요? 정말 치과에 가기 싫은 표정이죠? 멋지게 그림을 그렸으니 색칠을 해줄게요. 나니맘이 똥손이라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이렇게 표정만 그리면 되니 정말 좋군요. 짜잔! 어떤가요? 치과에 가기 싫어 울먹이는 신비의 얼굴이 완성되었어요. 우와, 정말 귀엽네요. 다음은 금비의 얼굴을 그려줘야겠네요. 아이고, 우야면 좋노. 둘이가 열심히 만든 로봇을 내가 실수로 밟았다 아이가.
Nope.
둘이에게 미안해하는 내 표정을 그리고 색칠해주라. 우리 나니랑 친구들은 미안할 때 어떤 표정을 짓나요? 나니맘은 살짝 웃으면서 미안해 라고 이야기하는데 미안해 할 때 살짝 웃어야지 깔깔 웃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금비도 살짝 웃으며 사과하는 표정을 그려줄게요. 그리고 사과를 받아주지 않을까봐 식은 땀도 살짝 흘리는 금비의 모습을 그려줄게요.
짜잔! 이렇게 둘이에게 미안해하는 금비의 얼굴도 완성해 주었어요. 자, 다음은 하리를 한번 그려볼까요? 하리는 이럴 수가! 어떡하면 좋아! 둘이가 내 아이스크림을 몰래 먹어버렸지 뭐야. 간식을 못 먹게 돼서 속상해하는 하리의 얼굴을 그려달라는군요. 자, 어때요? 그런데 이건 속상해하는 표정이 아니라 거의 완전 화난 표정인데요. 둘이야, 너 큰일 났다. 하리 표정을 보니 장난 아니겠는걸. 누나 폭발하기 전에 빨리 아이스크림 다시 사다 놔. 자, 이렇게 색칠을 마치고 나니 더욱 귀엽네요. 나니맘 혼자 귀여운가? 벌써 신비, 금비, 하리를 색칠해 주었네요. 이 많은 걸 모두 색칠할 수 없으니 이번엔 나니맘이 골라서 해볼게요. 이번에는 분노의 재앙신 이무기를 그려볼게요. 이무기 손에는 무엇이 들려있을까요? 자, 나니맘이 생각하는 걸 그려볼게요. 나니맘은 이무기의 손에 장바구니를 들려주었어요. 당근, 사과, 귤, 무, 각종 요리 재료들이 잔뜩 들어있는 장바구니예요. 요즘은 요리를 잘하는 남자가 인기가 많대요. 요리를 잘하는 이무기, 고스트들 사이에서 인기 폭발! 나도 요리 잘하는 멋진 고스트, 이무기! 어때요? 정말 멋지게 완성되었죠? 자, 이번엔 누구든지 황금으로 만들어버리는 무서운 눈을 가진 자간. 새로운 눈을 갖고 싶다는 자간에게 멋진 눈을 그려줄게요. 자간이 새로운 눈을 마음에 들어해야 할 텐데 어때요? 너무 심했나요? 기왕 그린 거 눈썹도 그려줄게요. 아차차! 나니맘이 옆쪽에 달린 눈은 깜빡했네요. 추가해서 예쁘게 마저 그려줄게요. 어때요? 나니맘이 보기엔 어린아이들도 좋아할 만한 눈인 것 같은데 느낌이 너무 다른가요?
짜잔! 이렇게 샤방샤방 귀여운 눈을 가진 자간으로 변신했어요. 자간, 맘에 들어? 응, 정말 최고야. 아이들이 나를 좋아할 것 같은걸? 자, 이번엔 가짜 귀신 꼬리 잡기를 해볼게요. 먼저 비어있는 곳에 알맞는 스티커를 나니가 붙여줄게요.
이무기 변신 전, 야적이, 그 다음 도플갱어, 다음은 사름쟁이, 멋진 아창갱이,
자, 이 중에서 가짜 귀신이 섞여 있대요. 나니는 파란색으로, 나니맘은 빨간색으로 찾아볼게요. 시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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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없는 것 같아.
아, 샌드맨도 다르고. 음, 이제 없는 건가요? 뭐야, 나니맘 하나 찾는 동안 세 개나 찾았어요?
응.
자간 눈이 너무 슬퍼 보이네요. 자간은 눈이 달라서 가짜 귀신이고요. 샌드맨은 옷 색깔이 달라서 가짜 귀신이고요. 악창귀는 왜 가짜일까요?
갈기색이 달라요.
그렇죠. 만티 두억신이는 왜 가짜일까요?
머리 색깔이 달라요.
머리 색깔이 원래 무슨 색이었더라?
음, 핑크, 핑크?
빨간색이었던 것 같은데. 자, 다음인 미로 찾고 친구 찾기. 신비가 개미굴에서 길을 잃은 신비아파트 친구들을 찾으려고 해요. 친구들을 모두 찾아 빠져나갈 수 있도록 알맞는 길을 찾아주세요. 그럼 이것도 나니가 한번 해볼게요. 시작 전 둘이와 가은이 스티커를 붙여주고 시작할게요. 오잉? 자간을 만났어요. 다시 둘이도 찾았고요. 이번엔 강림이도 찾았네요. 가은이도 찾았고 이제 길을 빠져나가기만 하면 되는데. 성공! 개미굴을 빠져나갔어요. 자, 이번엔 달라진 모습을 찾아라. 모습이 달라진 귀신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쳐보세요. 이건 나니와 나니맘이 찾아볼게요. 시작!
여기,
응? 아, 여기.
여기.
음, 또 어디가 달라졌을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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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아, 눈 색깔이 다르구나. 그러네요. 이건 하나.
이거 하나.
네. 어디서 개수를 늘리려고? 아, 여기!
응? 응?
작은 눈이 이쪽엔 없죠?
아.
이제 없는 것 같죠? 그러면 답은 몇 개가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어, 나니가 세 개, 나니맘이 두 개. 흠, 이런 거 찾는 건 나니가 빠르군요.
와우!
우와, 오늘 너무 재미있네요. 아이고, 오늘 얼굴을 못 찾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나니마마, 억수로 고맙대. 너희들 얼굴을 찾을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신비야, 내가 도와줬으니 내 소원도 하나 들어줄래? 안 돼! 어른들은 안 돼! 어린이들만 소원을 빌 수 있다고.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오늘은 이렇게 신비의 내 맘대로 색칠놀이를 하며 재미있게 놀아보았어요. 내 마음대로 얼굴도 꾸며주고 색칠을 하니 정말 재미있네요. 우린 더욱 재미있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안녕!